천정부지로 치솟은 유가를 잡기 위해 바이든 행정부가 업계의 불법 행위 여부에 대한 조사에 돌입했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은 FTC 연방교역위원회에게 석유와 가스 회사들이 불법 행동에 가담하고 있을지 모른다는 증거들이 쌓이고 있다면서 철저히 조사해 조치하라고 지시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정제가 아직 끝나지 않은 미완성 휘발유의 가격이 떨어지고 있는데도 주유소의 휘발유 값은 오르고 있는 이상현상을 보이고 있다며 업계의 불법 행위 여부에 대해 철저히 조사할 것을 주문했습니다. 이에 따라 FTC를 비롯한 연방당국은 석유와 가스 회사들이 인위적으로 유가를 조작하거나 업계가 담합하는 등 불법 행동을 감행해 유가를 지속적으로 급등시키고 있는지 대대적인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연방당국은 이와 함께 대형 회사들이 가족사업으로 운영하고 있는 주유소들을 인수합병해 유가를 조작하고 있는지 여부도 조사하고 있습니다. 바이든 행정부는 텍사스와 루지애나를 중심으로 멕시코만 지역에서 시추와 정유에 박차를 가해 미국 내 생산과 공급을 대폭 늘리는 것으로 유가 잡기에 돌입한 데 이어 업계의 유가 조작이나 가격 담합 등 불법 행위 조사 카드를 꺼내든 겁니다. 미국에서는 현재 하루 150만 배럴을 늘린 1150만 배럴의 석유를 생산해 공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바이든 행정부의 유가 잡기 조치에 대해 엑슨모빌, 쉐브론, BP, 쉘 등 대형 회사들은 공개 언급을 피하면서도 상당한 불만을 터뜨리고 있는 것으로 월스트리트저널이 보도했습니다. 미국의 석유업계에서는 미국 내 휘발유 값은 대체로 국제유가와 연동돼 움직이고 있고 이번에도 지난 2014년과 같은 상황인데도 업계 유가 조작이나 가격 담합을 의심하고 있다고 불쾌감을 표시하고 있습니다. 7년 전 고유가 시절에 미국의 평균 휘발유 값이 3달러 25센트였을 때 국제유가가 81달러 40센트였는데 지금은 3달러 38센트에 81달러 48센트로 거의 같아 유가 조직이 없다는 근거라고 업계에선 주장하고 있다고 월스트리트저널은 전했습니다. 이와 함께 미국이 현재 생산해내고 있는 하루 1150만 배럴은 10월부터 150만 배럴씩 증산한 것이지만은 아직 팬데믹 직전에 1300만 배럴에는 못 미치는 수준이어서 유가 잡기에 더 시간이 걸릴 것으로 이 신문은 내다봤습니다. 그럼에도 바이든 행정부가 미국 석유의 증산과 업계 유가 조작 여부 조사 카드를 잇따라 꺼내들어 머지않아 유가를 잡는 데 성과를 볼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